강남구에는 구민들에게 건강을 전파하는 직원이 있습니다. 즐겁게 건강을 돌보는 강남구 헬시 플레저맨 이승철 주무관을 소개합니다. 이른 아침 AI 스마트 운동실에 구민들이 가득합니다. 우리의 헬시 플레저맨, 사람들이 헤매지 않도록 운동 방법을 알려주고 계시네요.
먼저 제가 좀 보고 싶은 부위를 그리고 상체 부분도 가능하시면 그 상태에서 천천히 일어나시고.
주무관님은 보건지소에서 어떤 업무를 하는 걸까요?
건강 지도자로 활동을 위해 주민을 발굴하고 테이핑, 노르딕워킹 지도자 과정 등 역량 강화를 지원하게 되고, 개설하기 전에 자격을 제가 먼저 취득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건강 지도자를 기획하게 됐고 9명이 다행히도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건강지도자 과정 이외에도 이승철 주무관님은 여러 가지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건강지도자 자격을 취득한 사람들의 역량 강화를 돕기 위해 소모임도 꾸렸습니다.
너무 위로 많이 움직이는 동작들은 처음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언제 이렇게 진지하게 공부했어요. 웃으면서 편하게 했는데.
내친 김에 폴을 들고 한번 걸어볼까요?
주민으로서 동네에 좀 참여해보는 그런 커뮤니티 활동 뭘 할까 찾던 중에 홈페이지 통해서 알게 됐어요. 항상 열정 에너지가 가득한 분? 예, 그래서 만날 때마다 보면 그냥 좋고.
강남구에 이렇게 뭔가 이제 주무관임으로써 일을 해내겠다 하는 거 더 올려서 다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언제나 열정적으로 사람들에게 건강을 전파하는 이승철 주무관, 그의 올해 목표는 무엇일까요?
건강입니다. 저나 주민이라 모두 건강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작년에 이렇게 처음 뵙고
이탈리아 시인 체사레 파베세는 세상의 유일한 기쁨은 시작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앞쪽이 많이 쏠려져 있죠.
기쁨이 충만한 그처럼 우리도 행복을 누리기 위해 이참에 운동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엉덩이를 조금 더 빼시면서 앉았다가 일어나신 동작을 하셔야 돼요.